조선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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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꿔보겠습니다. 불호세력 물러나라!
잡어! 잡어! 야!
불호세력 물러나라!
누구야?
기자예요. 손 잡지 마요. 손 잡지 마요. 이거 뭐예요? 이거 고소합니다. 뭐야?
신호를 얘기해.
기자예요.
경찰이라고. 누군지 얘기해.
나요.
경찰이냐고 확인하는 거야.
나라고 기자라고. 나요.
경찰이냐고.
기자라고 나라고. 나라고.
집회에 참석하신 시민 여러분께 알립니다.
나야 장비 떨어졌어. 장비 찾아야 돼.
김정은 개새끼 나 왜? 김정은 개새끼 나 왜?
복수 한번 해보세요. 김정은
개새끼 나 왜? 개새끼 나 왜? 개새끼 나 왜?
좀 가면 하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군대 장난.
한 번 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정말 왜 웃지 않아 정작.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왜 김정은 욕을 못하죠?
김정은 개새끼 나 왜? 내가 꼬냐라니! 시청자 여러분, 얘 보세요. 얘가 일베 총.
얼마 통쾌할 게 뭐가 있어 이 새끼야. 네가 지금 새끼야 나한테 그따위 소리 해놓고 이 새끼야. 뭐가 통쾌해 이 새끼야. 어?
적폐언론 불러는 경찰은 물러나라! 네, 팔박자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폐하라! 팔박자고 시작!
적폐 언론 폐간하라 시작! 시민매국 조선일보 폐간하라! 예, 사자구호로 계속 우리 투쟁의 기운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폐간하라! 폐간하라! 조선일보!
네, 안녕하세요.
조선일보!
악수, 악수. 악수, 악수.
조선일보! 조선일보!
몰라. 우리 편인지 적팀인지 몰라.
조선일보! 조선일보! 조선일보!
우리 편인지 적팀인지 몰라.
조선일보! 분단적폐 몰아자로 자발적으로 하겠습니다. 분단적폐 몰아자! 분단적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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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단적폐!
얘네들은 절대로 문재인이 친일파라는 거 모르잖아.
분단적폐! 분단적폐!
문재인 아버지가 친일파 했다는 거 모르잖아.
분단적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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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지들, 이 경찰 끄떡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반드시 조선일보 현판 갈아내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폐간시키지 못하더라도 현판 정도는 갈아야 행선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앞열은 우선 그대로 계시고 뒷열은 한 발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면을 우선 그대로 계시고 뒷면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계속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조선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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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꿔보겠습니다. 비호세력 물러나라! 비호세력 물러나라!
기자예요. 손 잡지 마요. 손 잡지 마요. 이거 뭐야? 이거 고소합니다. 뭐야? 기자예요. 나요. 나라고 기자라고. 나요. 기자라고 나라고. 나라고. 나 장비 떨어졌어. 장비 찾아야 돼. 내 지갑. 아, 나 나와요. 기자라고. 자, 경찰 여러분들 여기 뒤에 떨어졌어요. 뒤에 판매 떨어졌어. 내 거. 아니, 요거 뒤에 판매 요거 떨어졌어요.
넘쳐요.